안녕하십니까, 이 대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쇼룸 꾸미기에 이어서 이제 우리가 바닥 시공을 진행을 하고 있잖아요. 이제 거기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바닥에 이제 몰탈로 작업을 했습니다. 이제 이후에 이제 과정들을 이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현재 이 바닥 보시면은 미장 레미탈이 55% 정도, 그리고 쪽 안에는 우리 구체 방수제하고 섬유 보강제가 들어갔습니다. 이제 두 가지가 들어가는 이유는 방수를 이제 발현할 수 있는 거하고 이제 크랙을 방지하기 위한 역할로 이제 두 가지를 함께 믹서를 해서 진행을 했고, 그리고 시공을 하고 난 후 5일가량 지난 바닥 상태입니다. 이쪽에 부슬부슬하게 걷어져 나오는 부분들은 뭐냐면 이제 수평을 맞추다 보니까 물을 첨가를 나중에 좀 더 많이 하게 된 거죠. 그러다 보니까 끝부분에서 이렇게 부슬부슬한 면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수평을 맞추기 위한 그런 거라서 그 하자라고 볼 수는 없고, 다 이제 한번 긁어내고 프라이머를 바를 예정이기 때문에 이거는 좀 걷어내고 작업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멀티 프라이머 660V를 시공을 하고 나서 건조 후에 그 다음에 이제 LQ92 자동 수평 몰탈을 이제 시공한 다음에 새로 나온 언커플링 매트를 이제 시공을 하게 될 거고요. 언커플링 접착은 난방 부위에 적용 가능한 X18 라이트 2, 3mm 최대한 얇게 고대를 이용해서 이제 6mm 고대인데 이거보다 더 얇은 게 있으면 좋죠. 최대한 얇게 도포를 한 다음에 언커플링 매트를 깔고 그 위에 다시 X18 라이트로 요철을 낸 다음에 600, 600 포세린 타일을 접착을 할 겁니다. 접착이 끝나고 이제 건조 후에 EG15 이거 화이트로 이제 시공을 할 예정인데요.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될 부분은 결국에는 바탕면이 난방 부위라는 거죠. 그러니까 난방 부위는 이제 바닥에서 보일러 배관을 통해서 난방이 되는 부분이잖아요. 근데 시멘트의 양생에 따라서 갈라짐이 많이 생기거든요. 이제 리모델링 현장은 이제 공기가 적다 보니까 최대한 빠르게 진행을 해야 됩니다. 네, 그런 와중에 덜 건조되거나 건조됐다고 해도 얘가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한데 그 시간을 지킬 수가 없으니 우리는 이 언커플링 매트가 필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크랙 방지를 꼭 해야 되는 이유는 이 타일이 이제 탈락이 됩니다. 솟아오르든 아니면 깨지든 줄눈이 파괴돼서 단차가 생기면 어린 아이들이 그 단차에 걸려서 넘어지는 경우가 있고, 타일 바닥이다 보니까 굉장히 큰 사고로 이어질 수가 있거든요. 그런 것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한 매트입니다. 그래서 매트를 시공하는 데 있어서 지금 현재 리모델링 현장에서의 최대한 빠른 공정으로 제일 안전한 방법을 지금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일단은 프라이머부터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아덱스 멀티 프라이머 660V는 이제 수평 몰탈 프라이머로도 쓰이고요. 그리고 흡수면, 콘크리트 면이나 석고보드 면에도 프라이머를 처리해서 안정적으로 접착이 잘 될 수 있게 도와주는 제품입니다. 타사의 제품 같은 경우는 물을 희석해야 되지만 이 친구는 그대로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얘는 이 자체만으로 두 번 가로 세로 도포를 하는 거고요. 이거는 이제 아덱스에서 이제 새로 나온 이제 LQ90이라는 자동 수평 몰탈이 초속경 제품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나와 있듯이 폴리머가 다량 함유되어 있다고 하는 거는 탄성도가 이제 우수하고 강도도 우수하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초속경 자동 수평 몰탈이 25mm까지 허용을 하는 유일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 이제 명시가 되어 있다는 거는 보증을 한다는 거죠. 보증을 한다는 거는 그만큼의 테스트를 거쳐서 안정적으로 25mm까지는 문제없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초속경 시멘트나 초속경 몰탈은 이제 두껍게 시공을 하게 되면 두께에 따라서 시간이 늘어나거든요. 근데 이 친구는 25mm까지의 양생을 시키는데 4시간이면 충분하다 이거거든요. 이 두께가. 그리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수평 몰탈이 작업이 끝나면 바로 이제 X18 라이트를 사용을 해야 되잖아요. X18 라이트는 여기 써있듯이 뛰어난 접착력, 대형 포세린 등 거의 모든 타일에 적합, 개량 압착 시공. 개량 압착 시공은 전에도 설명드렸다시피 이제 타일에도 요철을 내고 타일에도 이제 접착제를 바르고 바탕면에도 바르는 게 개량 압착이거든요. 그게 가장 안정적인 거기 때문에 이쪽에 이제 기재를 한 거죠. 그래서 작업성이 아주 좋다. 우리가 요철을 긁었을 때 잘 퍼지고 잘 안착이 되는 그런 내용이고, 온돌 바닥 공간 시공이 가능하다. 이제 S1 등급이면 탄성도가 S1, 2 이렇게 있잖아요. 이게 1 등급이면 탄성도가 좋은 제품입니다.
언커플링 매트를 보여드릴 텐데요. 자, 이쪽 면에는 공간이 좀 있습니다. 꺼져 있는 공간이 있고, 이쪽 옆면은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타일이 접착제가 잘 안착이 될 수 있게 이렇게 돼 있고, 그래서 이 위에 이제 타일을 이제 시공을 하는 거죠. 접착제를 묻혀서. 그래서 디커플링 매트하고 이제 비교를 해보면 얘는 0.85잖아요. 1mm가 안 되는데 얘는 1mm에서 1.5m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제 이런 차이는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이제 크랙 방지하는 용도로는 이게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얘는 0.85, 그러니까 1mm가 안 되지만 얘는 1mm가 좀 넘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감선을 맞추기 위해서 이거를 선택적으로 하셔야 되는데, 우리가 자동 수평 몰탈 LQ92가 있기 때문에 그거는 조금 더 두께를 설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디커플링 매트에서든 언커플링 매트에서든 수평 몰탈에서든 우리가 마감선을 맞추기 위해서 디테일을 더 살릴 수 있는 하나의 선택지가 더 되는 거죠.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고, 그리고 나서 이제 마지막 줄눈은 600, 600 포세린을 시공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RX의 EG15 에폭시 줄눈이죠. 여기에 이제 분말이 있고, 이 안에 이제 주제 경화제가 안에 이제 패킹이 돼 있고, 그리고 이제 계량컵이 이렇게 있습니다. 계량컵은 세 가지, 분말, 주제, 경화제 이렇게 세 개가 나와 있습니다. 이게 에폭시 줄눈은 무조건 주제 경화제가 만나서 반응을 해서 굳게 되는 형태인데, 얘는 2대1로 섞는 거죠. 필요한 양만큼 계량을 해서 쓸 수 있기 때문에 필요에 따라서 사용을 하시면 되고, 얘는 이제 주제 경화제를 먼저 믹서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분말을 넣어서 믹서를 하는데, 믹서한 다음에 이제 1시간까지는 가능하다고 해요. 근데 불안하니까 우리는 50분으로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포를 하고 나서는 30분 내에 시공을 완료를 해야 됩니다. 닦아내는 게 가장 어려운 형태였는데 굉장히 많이 개선이 됐습니다. 그래서 닦아내는 거는 물티슈로, 대량 현장에서는 스펀지를 사용할 수밖에 없지만 우리 이제 DIY를 할 때는 물티슈하고 키친타올로도 충분히 닦아낼 수 있거든요. 간편한 도구를 이용해서 닦아내는 걸로 하는 데 있어서 30분 안에 진행을 할 만큼의 양을 소분해서 믹서하고 나서 마무리 하시면 됩니다. 다른 제품들은 기존에 다 설명을 드렸는데 K92하고 이제 언커플링 매트가 새로 나와서 또 한번 설명을 한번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프라이머하고 수평 몰탈하고 그 위에 접착제 바르고 언커플링 매트 한 후에 타일 접착 그리고 에폭시 줄눈까지 진행을 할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리모델링 시에 난방 부위에 타일 시공을 하는 데 있어서의 그런 과정들에 대해서 제품과 함께 설명을 한번 드렸는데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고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